안녕하세요. 오늘도 즐거운 이나씨입니다. 오늘은 3월 13일 월요일이고요. 한국 가는 날이에요. 예! 한국 가서 지난번에도 언급했지만 되게 좋기도 한데 지금 뭔가 마음이 오락가락해요. 좋았다가 막 떠날 거 다시 생각하니까 슬프고 오락가락합니다. 어쨌든 오늘 갑니다. 제 짐은 요거 하나예요. 이 인형도 이제 마지막이네. 2주 동안 집 잘 지키고 있어. 안녕. 키티도 안녕. 얘도 안녕. 벨도 안녕. 안녕. 이렇게 촬영하고 있어요. 이따 봐요.
저 프레이저 리버야 이거.
아, 이게 프레이저 리버.
이게 나무들 싣고 다니는 이 바다, 이 강에 나무들이 둥둥 떠다니지. 그러니까 이런 데도 안 와봤지.
네, 안 와봤죠, 여기는.
그러니까 이런 데도 우리하고 부지런히 다니면 우리가 고릴라 같은 데는 데리고 다니고.
좋아요. 저 열심히 다닐게요. <laughs>
우리는 항상.
아, 안녕하세요. 공항에 도착했어요. 사람이 정말 많네요. 사람 진짜 많아요. 오늘 웹 체크인이 안 돼가지고 거의 체크인 하려고 1시간 넘게 기다린 것 같아요.
고객 여러분께 안내 말씀드립니다.
오, 한국말.
에어캐나다 항공기 630편을 위한 마지막 탑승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.
자, 한국으로 여행 가는 길.
To airplane mode until.
짜잔, 첫 번째 기내식입니다. 보기에는 별로 역시 맛없어 보이는데? 한번 try 해볼게요. 두 번째 기내식 저녁이에요. 제육 잡채.
공항에 도착했어요. 6개월 만에 지금 한국 땅 밟는데 신나요. Welcome to Korea. 지금 수항을 찾아서 가고 있어요. 힘들다. 눈도 다 무너져. 밖으로 나왔어요. 많이 안 춥고 딱 좋은 정도. 저는 지금 버스 타러 가요. 저는 지금 집 앞에 왔어요. 어떡해. 콩순아, 어떡해. 언니 왔어. 얼마만이야, 우리 내 새끼. 어구, 내 새끼. 어구, 어구, 어구. 어디가 언니 보고 싶었어. 아우. 그래. 언니 왔어. 언니 왔어. 이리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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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, 기다려. 아이고, 이뻐. 아이고, 이뻐. 아이고, 이뻐. 알아줄게, 언니. 언니 알아줄게. 잘 있었어, 우리 콩순이. 뽀뽀, 뽀뽀. 아이고, 발라당. 언니 오니까 좋았어? 응. 엄마 왔다. 엄마 왔어. 난리 났어, 엄마. 막 짖고 난리 났어.
언니 언니 언니? 아이고 언니.
뚝석. 아이고, 똑똑해. 어떻게 지냈어? 응? 어떻게 지냈어? 언니 없이. 응? 잘 있었어? 아이고, 이뻐. 언니 보고 싶었어? 언니 보고 싶었어? 안 보고 싶었어?
갈 때까지 데리고 가라.
<laughs> 데려가고 싶다, 진짜. 그지? 언니 데려가고 싶다, 그지? 콩순아, 아픈 데 없었어? 따라라란따. 오!
꼬치 먹어봐.
따라라라. 갈비! 김치 종류별로 있어. 김! 잘 먹겠습니다. 맛있어.